예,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의 천상계 방덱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까지만 하더라도 방덱의 비중이 되게 많이 줄어들었죠. 특히나 이제 최상위권에서는 방덱이 완전히 사라져서 아, 이대로 좀 방덱이 무너지나 싶었는데 방덱 또다시 답을 찾았습니다. 정말로 대단한 것 같은데 바로 이 덱이에요. 없었던 덱은 아닙니다. 카구라, 플라튼, 챈슬러, 아킬라, 잉그리드 원래도 있었던 덱인데 장비적인 부분에 있어서 약간 변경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뭐 덱적으로 봤을 땐 플라튼, 챈슬러가 버티면서 이제 상대방을 계속해서 괴롭혀주는 거고, 잉그리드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이제 데미지를 막아주는 역할, 그래서 레벨이 높지 않더라고, 사십육. 또 이 덱은 저도 지금 할 수가 있어서 제가 이제 잉그리드 사십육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덱으로 조금 바꿔볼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 덱적인 부분도 중요하지만 이 덱의 핵심은 아킬라의 장비 변경입니다. 원래 이제 아킬라 같은 경우는 패시브 때문에 보통 속속을 많이 가잖아요. 그런데 아킬라의 장비가 이렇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바로 양약으로 변경이 됐는데, 양약으로 변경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킬라의 스킬을 보게 되면 칠흑의 장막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앞뒤가 바뀌게 되죠. 그래서 보진에 있는 딜러가 앞으로 오게 되는데, 보통 이 칠흑의 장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버프 개념이기 때문에 양약을 세팅하게 되면은 거의 무조건 사용을 하게 돼요. 그러면 보진에 있는 딜러가 앞으로 오게 되는 거고, 앞으로 왔을 때 바로 이 스킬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점멸을 통해서, 점, 점멸 같은 경우에는 우선적으로 앞열에 있는 영웅을 죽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각성 스킬로 바로 딜러를, 보진 딜러를 죽여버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 이 양약 세팅이 상당히 인기를 끌고 있는 거고, 그러면 선공격은 못하지 않아요? 원래 아킬라가 선공격했는데 바로 카구라가 있지 않습니까? <laughs> 카구라를 통해서 이제 선공격을 하기 때문에 스키, 선스킬은 어떻게 가져올 수는 없지만 선공격을 통해서 어느 정도는 이제 데미지를, 초반 데미지를 조금 방어해 줄 수가 있으면서도 아킬라를 통해서 보진 딜러를 죽이고 다시 또 카구라가 죽음에 이르는 공격을 통해서 또 죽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덱 자체적으로 봤을 때는 딜러만 죽이면은 버티기는 매우 수월하거든요. 방덱은 버티지 못하는 게 그 딜러들이 데미지가 너무 세기 때문에 그걸 못 버텨서 그래서 잉그리드까지 지금 투입이 된 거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아킬라가 양약을 세팅하게 되면은 보진 딜러를 죽일 수가 있게 되고, 그러면서 버티면서 뭐 챈슬러도 반사주고 플라튼도 계속 데미지를 주면 결과적으로는 방덱이 이길 수밖에 없는 플랜으로 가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덱이 인기를 되게 많이 끌고 있는 거고, 천상계로 봤을 때 최상위권에 이렇게 방덱이 포진을 한 거예요. 오늘 화요일이잖아요. 사실 화요일에 이렇게 방덱이 치고 올라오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그만큼 효율이 좋아야지 치고 올라오는 건데 지금은 이렇게 양약 아킬라의 효율이 되게 좋다라는 평가를 받으면서 최상위권에 이렇게 포진이 되고 있는 만큼 혹시라도 방덱을 사용하시는데 어떤 거를 해야 될지 조금 고민이신 분들은 사실 잉그리드를 제외하면은 덱 구성하는 것 자체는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이분도 이제 잉그리드가 만렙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잉그리드는 초반에 앞에 데미지만 막는 역할로 이제 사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덱이 되시면은 한번 아킬라를 양약으로 세팅해서 플레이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시간에는 세븐나이츠 천상계에 또 방덱이 다시 또 이렇게 살아남고 있어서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